보통 통상적으로 대학 사 년의 학사 과정이 있고요. 일반적으로 이 년의 석사 과정이 있어요. 그러니까 육 년이죠.
네.
그리고 이제 박사 학위를 받기 위해서는 한 사 년 정도 좀 공부를, 사 년 이상 공부를 해야지 돼요. 그러니까 이제 십 년인 거죠.
와.
네. 근데 이제 연구원이라는 것을 잘 이해를 해야지 되는데, 연구원이라는 거는 또는 이제 박사 학위라는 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 한 명이 스스로가 아이디어를 내서 그 아이디어를 구현하고 그것의 어떤 의미를 네, 설명하고 찾을 수 있는 능력, 이 박사학위라고 볼 수도 있어요.
음, 음.
그래서 한 명 한 명이 어떤 연구원의 의미를, 연구소의 의미를 가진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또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러면은 박사학위 없으면 연구를 못 하나요? 그건 아니에요.
맞아요.
네, 그건 아닌데 박사학위 사 년 동안에, 사 년 이상 동안 그 배우는 그, 어, 과정에서 그 연구를 계획을 수립하고 그걸 진행해 나가고 또 서로 이제 아이디어를 주고받고 하는 그런 것들을 좀 더, 어, 다양하게 빠르게 습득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.
음,
그래서 박사학위가 없다 그래가지고 연구원이 될 수 없는 건 아니지만 박사학위를 받게 되면은 좀 더 이제 시야도 넓어지고 또 그 연구하는 그 어떤 방법론적인 것도 네, 지도 교수님을 통해서 배울 수도 있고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못하는 건 아니지만 네, 좀 더 뭐라 그래야 되냐면 폭넓어지고, 저 같은 경우에는 하- 했기 때문에 <laughs> 네, 하면서 상당히 많은 그 좋은 점들이 많았어요.
음, 네. 음.
네.